안녕하세요. 폐기물 처리 솔루션을 공급하는 ACI의 김현수 대표입니다. 플라스틱이 자연으로 버려지는 것을 줄이려고 바이바이 플라스틱 챌린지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뜻깊은 챌린지에 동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한국환경공단 안병옥 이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바이바이 플라스틱 챌린지는 지자체, 기업, 그리고 국민 모두까지 불필요한 플라스틱은 사용하지 않고 착한 소비를 실천하자고 하는 운동입니다. 오늘은 서울 은평구에 설치한 자연상점 iTainer Robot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iTainer Robot은 거점형 자동선별 로봇 컨테이너 시스템입니다. 주민들 여러분이 가져오신 재활용품을 페트병, 우유팩, 그 다음에 알루미늄 캔, 철캔, 기타 플라스틱을 종류별로 로봇이 알아서 골라줍니다. 그리고 재활용품을 넣으신 분들께는 포인트로 보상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 ACI는 우리가 사용한 플라스틱을 100% 순환시켜서 자연에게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 지속 가능성 창조를 목표로 만든 회사로 반드시 그 목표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바이바이 챌린지를 이어가실 CSR 임팩트의 서명지 대표님, 꼭 좋은 컨텐츠 부탁드리고요. 지구환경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바이바이 플라스틱 함께 꼭 실천합시다. 바이바이 플라스틱, 바이바이. 봅시다. 지구환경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바이바이 플라스틱을 함께 실천합시다. 바이바이 플라스틱!